이런 봉사활동들을 뭐 멀리서 지켜만 봤는데 오늘 회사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좀 직접 참여해보고 포장을 해보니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이런 많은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구세군 인스타 SNS를 팔로우하면서 소식을 좀 보다가 산타트리오 봉사가 뜨면서 저는 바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선물이 무엇일지 생각을 해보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거든요. 받는 친구들 모두 받고 좋아했으면 좋겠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빌겠습니다.